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나의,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지금 어떻게 찾고 계십니까? 날마다 이 질문을 해보십시오. 어제 읽었던 거 다시 한 번만 읽겠습니다. 흐린 눈, 날카로운 눈, 맑은 눈이 제목이고요. 흐린 눈, 날, 맑은 눈, 날카로운 눈. 여기서 어, 지금 오프라 윈프리가 어, 이 진리가 당신에게 닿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썼는데 그 책 내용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살면서 타인에게 충분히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했지만 결과적으로 자기 자신을 버리고 말았다. 당신은 자신의 자유를 희생하며 타인의 시선 속에 머물렀다. 당신은 아버지와 어머니, 선생님, 사랑하는 사람, 자녀, 종교, 그리고 이 사회를 위해 충분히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했다. 세월이 흐른 후 당신은 스스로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했지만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뿐이다. 당신 자신을 삶의 우선순위 최상단에 올려놓아 보는 것은 어떨까? 아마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일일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스스로 사랑하는 법을 처음부터 배워야 한다. 조건 없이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실제하는 당신 자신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점점 더 사랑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이 진리가 당신에게 닿기를 중에서 여러분, 나 자신에게 좀 더 사랑해야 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금 우리 희생하면서 살았죠. 나 우선순위를, 나 우선순위에 나를 최상단에 한번 놓아보는 오늘 하루 어제 얘기했죠. 나이를 먹으면 내 몸의 모든 부분이 쇠락한다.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색깔도 어두워지며 머리카락도 흰색으로 변한다. 저는 많은 게 흰색으로 변했습니다. 나이 먹어감에 따라 모든 것이 흐릿해질 때 단 하나 반대로 갈 수 있는 게 바로 눈빛이다. 여러분, 눈빛을 한번 보셨나요? 나이를 먹었다는 건 수많은 경험을 했다는 뜻이다. 이런 경험은 눈빛에 쌓인다. 그래서 눈빛이 깊어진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다. 책을 읽고 사색하는 사람만이 눈빛이 날카로워지고 어린아이처럼 맑아진다. 육신은 늙었지만 정신은 어려진 것이다. 법정스님 맑고 향기롭게라는 책 제목이 이제 이해가 된다. 흐릿한 눈빛은 죽음을 두려워한다. 그냥 무섭다. 더 이상 생각하기 싫다. 그래서 더 흐릿해진다. 하지만 독서를 통해 눈이 맑아지면 죽음이 두렵지 않다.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일, 향기로운 일이 된다. 최근에 당신의 눈빛을 본 적이 있는가? 지금 당장 거울을 보라. 어떤가? 저도 지금 당장 거울 보고 왔거든요. 어, 끌려다니는 사람입니다. 저는 지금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조직에서 매니저의 말에 따라서 어, 어쩔 때는 혼나기도 하고, 어, 어쩔 때는 어, 칭찬도 해주지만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끌려다니면서 사는 사람의 눈빛은 흐리다.
어, 약간 흐립니다. 생각하지 않는 사람의 눈빛은 생기가 없다. 생각은 합니다. 어, 나이가 들면 그나마 남아있던 약간의 날카로움마저 사라지고 흐릿한 눈빛을 가지게 된다. 그런 눈빛에 죽음을 맞이하면 안 된다. 반드시 후회하게 된다. 진짜 죽음 앞에 가면 한순간 눈빛이 빛난다. 깨달음의 순간이다. 이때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얼마나 비참한 죽음인가. 그런 죽음을 맞고 싶지 않다면 내 삶을 내가 지배해야 한다. 내 삶을 내가 지배해야 한다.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이끌어가는 나 자신의 행복을 최우선에 두고 나를 사랑하라. 책을 읽고 생각하라. 여러분, 무슨 성경 같습니다. 종교 어떤 어, 지도자 같고요. 자, 여러분, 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책을 읽고 책을 읽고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눈빛이 점점 어린아이처럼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일 천오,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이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에이피 자격증, 에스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모든, 어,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고-, 어, 따릉이 만물상, 그 다음에 밥 아저씨, 밥 더 빌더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었을 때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거기다 꽃다발까지 선물해 주었을 때, 그리고 마무리까지 잘 청소까지 깔끔하게 하고 나왔을 때, 어, 여러분 그들의 행복해졌고 저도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그것으로 수익이 또 생겨나고 그 수익의 절반은 또 고아원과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다 다시 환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고 즐겁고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